엉뚱 캠핑 첫 번째 이야기. 저희는 3년째 캠퍼인 커플입니다. 원래 리빙 쉘을 쓰다가 처음으로 타프와 텐트 조합으로 사서 개시하는 날이었어요. 저희가 새로 구입한 브루클린웍스 로이 텐트는 치기가 너무 쉬웠어요. 큰 리빙 쉘 치다가 텐트 하나 치니 너무 금방 끝났거든요. 문제는 이 타프. 고카프에서 구경하다가 한눈에 반해서 산 헬로스 버터플라이 타프예요. 남자친구는 타프 치는 방법을 유튜브로 보고 오더니 오케이, 오케이를 외치는데 결국 치는데 1시간이 걸렸어요. 미리 좀 보고 오지. 내내 승질난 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래서 더 빨리 돌려봅니다. 저희가 퇴근 후에 캠핑장에 오다 보니 저녁이 늦어 저녁 메뉴는 후라이팬에 구워 먹을 냉삼겹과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돼지막창이에요. 그리고 국물은 어묵탕. 삼겹과 목살도 사왔는데 이건 다음날 먹었어요.
좋지, 좋지. 거기 봤다 날씨 어때요? 네.
다음날 아침 겸 점심으로 근처의 막국수 집에서 해결했어요. 저희는 보통 금, 토, 일 2박 3일 캠핑을 다니는데 토요일 낮엔 꼭 나가서 한 끼를 해결하거나 주위에 좋은 곳을 찾아 놀다 들어옵니다. 비빔 막국수와 들기름 막국수를 시켰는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문제는 돌아와서였어요. 처음 개시한 텐트와 타프였는데 비와 우박이 쏟아져 내려 마음도 아팠어요. 장작 태워서 고기도 먹으려 했는데 계획도 무산되고 그래도 비오는 저녁 나름 우중 캠핑을 즐겼습니다. 이 캠핑장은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라 벌써 세 번째 방문이에요. 사이트 크기도 크고 산 위에 단독으로 있는 사이트다 보니 자연 경관도 너무 좋아요. 옆에는 계곡도 있어서 물 흐르는 소리가 들리고요. 가장 위에 있는 사이트이다 보니 화장실과 개수대가 좀 멀긴 하지만 이 여유로운 단독 사이트에 앉아 있다 보면 그 정도야 감수할 수 있답니다. 오빠는 일어나자마자 짐 정리 중이네요. 헬로스 버터플라이 타프와 로이 텐트 조합 너무 예쁘죠? 짐이 확 줄어서 저희 차에도 널널하게 실려서 자주 이 조합으로 다닐 계획이에요.
비가 왔지만 오빠와 함께 와서 즐거웠던 엉뚱 캠핑 끝!